할렐루야, 은혜의 아침입니다. 우리가 구월 한 달간 이 느헤미야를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재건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그 은혜를 누렸습니다. 언약 공동체는 말씀을 기준으로 살아, 살 때 진정한 회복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느헤미야 십삼 장 이제 마지막 장인데요. 예루, 예루살렘의 그 성벽이 재건되고 감사의 찬양이 울려 퍼지며 이제 재건되는 그 모습을 십이 장까지 우리가 묵상해 왔습니다. 십삼 장은 계속해서 이 느헤미야의 회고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바른 길로 인도하고자 한 그 느헤미야의 진정성을 볼 수 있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 성벽은 주전 사백사십오 년경에 다시 재건이 되었습니다. 영광스러운 봉헌식이 진행되었고 어제 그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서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기쁨과 감격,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이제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의 예배가 회복되고 성전이 정상화된 것이죠. 이 순간에 또 한 가지의 말씀이 선포되었던 것입니다. 그 말씀은 바로 모세의 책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에서 육 절에 선포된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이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선포하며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 예루살렘 당, 그 성전에 있었던 그 기분으로 한번 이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암몬 사람이나 모압 사람이나 그 자손들은 십 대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 그들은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 빵과 물로 너희를 맞아주지 않았고 메소포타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을 고용해 너희를 저주하게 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발람에게 귀 기울이지 않으셨고 그 저주를 복으로 바꾸셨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너희가 사는 동안 그들에게 평화의 조약을 구하지 말라.
이 신명기 말씀이 오늘 선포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일 절에서 삼 절 본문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본문 시작. 그날 백성들이 듣는 앞에서 모세의 책을 큰 소리로 낭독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회중에 들지 못한다는 기록이 나왔습니다. 그들이 빵과 물을 줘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기기는커녕 오히려 발람을 매수해 그들을 저주했기, 저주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저주를 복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이 율법을 들은 백성들은 이방 피가 섞인 사람들을 이스라엘에서 몰아냈습니다. 아멘. 오늘 이 모세의 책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이 낭독될 때 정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깨닫고 그대로 실천했던 본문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왜 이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을 회중에 들지 못한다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인종차별을 하시는 것입니까? 어떻게 보면 매정하게 보일 수도 있고 또 기독교는 왜 이렇게 배타적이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암몬과 모압이 어떤 나라인지 우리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의 뭐 피부색이나 다른 이유로 이들을 배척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이 암몬 족속과 모압 족속 안에 있었던 죄, 그 민족 안에 있었던 뿌리 깊은 죄 때문에 하나님은 이 족속을 그 회중 안에 들지 못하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어떤 죄악도 용납할 수 없는 분이십니다. 오늘 암몬과 모압은 어떻게 세워진 족속이냐면 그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아실 것입니다. 롯의 딸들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잉태한 자녀들이 세운 그 족속이 바로 암몬 족속, 모압 족속입니다. 이 두 민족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서 가나안으로 나아갈 때 떡과 물로 그들을 환대하지 않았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모압 왕 발락은 주술사 발람을 매수해서 뇌물을 주면서까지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요청했던 그 기록을 우리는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에서 다 읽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삼 절에 이 말씀을 깨달은 백성들이 그대로 이 말씀을 실천하고 모압 족속, 암몬 족속을 몰아냈던 것을 우리는 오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속에서 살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세례를 받고 새로운 그 믿음의 여정을 가고자 할 때 우리가 그 믿음의 여정을 가는 동안 우리를 공격하는 그 수많은 말들, 또 우리 많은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믿는 사람들을 넘어지게 하고 또 저주하고 방해하고 환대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우리 이 절 후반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저주를 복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 여러분을 비방하고 저주하는 세상의 소리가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물도 떡도 주지 않고 환대하지 않는 그 암목, 암몬, 암몬과 모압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그 저주를 복으로 바꾸어 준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아침에 함께 축복하면서 그렇게 인사합시다. 하나님께서 저주를 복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주를 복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아멘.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인지 우리는 더 잘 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전심으로 그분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예배할 때 우리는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심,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인생을 도우시는 그 하나님, 저주를 복으로 바꿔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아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이 봉헌식이 드려지고 예루살렘 성벽이 아름답게 마무리된 그 은혜로운 마무리같이 되었는데 또 큰 사건이 하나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느헤미야가 본격적인 개혁을 하는 장면인데요. 먼저 사 절에서 칠 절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 일이 있기 전에 우리 하나님 집의 창고를 맡고 있던 제사장 엘리아십은 도비야와 가깝게 지내며 그에게 큰 방을 하나 내주었는데 그 방은 전에 곡식 제물과 유향과 성전의 물건을 두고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사람들과 성전 문지기들을 위해 십일조로 거둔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제사장들에게 주는 제물들을 두던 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이 진행되고 있을 때 나는 예루살렘에 없었습니다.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삼십이 년에 내가 왕에게 갔다가 며칠 후에 왕의 허락을 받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제야 나는 엘리아십이 도비야에게 하나님의 집들에 있는 방을 내준 그 어처구니 없는 소행을 알게 됐습니다. 아멘. 오늘 이 느헤미야의 마지막 장에 다시 등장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도비야입니다. 누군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이 장에도 등장했고 여러 차례 느헤미야 이 말씀에 등장한 인물인데요. 예루살렘 성벽을 계속해서 공격하고 비방했던 그 사람입니다. 그는 바로 암몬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영원히 하나님의 회중에 들지 못한다 하셨던 그 암몬 사람 도비야가 오늘 예루살렘 성벽에 큰 방 하나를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도비야는 예루살렘 성벽이 세워지는 동안 계속해서 방해했는데 그 느헤미야 사 장 삼 절에 보면 그들이 무엇을 건축하던 여우라 건축하던 건축하든 여우라도 한 마리 올라가면 그 돌 성벽이 다 허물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벽이 얼마나 금방 무너질까, 무너질 것이라는 것을 이 도비야가 방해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약하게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계속해서 비웃고 조롱하던 그 본인이 바로 여우가 되어서 성벽을 허무는 존재가 지금 된 것이죠. 이 도비야는 제사장 엘리아십과 결혼으로, 결혼 동맹으로 얽혀 있었습니다. 도비야는 목적을 가지고 유다의 유력 가문과 혼인 관계를 맺었고 페르시아 시대에 그 경제적 이득을 누려온 곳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임무를 감당해야 하는 제사장이 이 사사로운 관계에 이끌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것은 심각한 이스라엘의 영적 타락을 보여줍니다. 도비야에게 내어주었던 그 큰 방이 비어 있었던 이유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그 방은 십일조를 걷어서 보관하는 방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유대 민족들이 이 성벽이 다 완성되고 좀 편해지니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그 예물을 구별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을 위해 십일조를 걷어서 보관하는 방이 그 비어 있었다는 것은 당시 예루살렘의 그 백성들의 신앙의 영적 상태를 증명해 주는 것이죠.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한 말 중에 진정한 크리스찬에게는 세 가지 회심이 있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머리의 회심입니다. 그래서 자기 중심적인 가치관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그 회심이 첫 번째 회심입니다. 두 번째는 가슴의 회심입니다. 늘 원망하고 미워했던 그 부정적인 감, 감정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다시 감사하고 평안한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바뀌는 그 회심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는 주머니의 회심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디에 돈을 쓰느냐를 보면 우리가 어떤 일에 마음의 중심을 두고 있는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일조는 내 것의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전부는 주님의 것입니다 라는 그 신앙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십일조를 보관하던 이 방이 비어 있었다. 아무리 비어 있다 하더라도 성전의 방을 그 암몬 사람 도비야에게 내어준 것은 이 유대인 공동체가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을 무시한 사건입니다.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 엘리아십이 그 한 사람의 무지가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를 영적 몰락으로 이끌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 성도님도 혹시 그 로버트 멍어의 내 마음의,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이라는 작은 소책자를 혹시 읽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제목만 드려도 아시겠지만 내 마음의 집, 내 마음의 집 안으로 예수님께서 찾아오신다는 그런 작은 그 이야기입니다. 책의 내용에 보면 서재나 주방, 거실, 또 작업실, 침실, 벽장, 그런 내 모든 삶의 공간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을 때 나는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기록인데요. 내 힘으로 이 방들을 채우려고 하고 또 치우려고 했을 때, 감추려고 했을 때 너무 벅찬 거죠. 금방 지치고 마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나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나오는 그 결론에서는 명의 이전, 명의 이전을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 내 마음의 방을 내어드리는 것. 믿는 자의 몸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고 인간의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거하는 거처가 되었습니다. 우리 그 마음의 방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고 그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하며 언제, 언제든지 그 마음의 방에 예수님이 임재할 수 있도록 준비해 두는 것.
우리 성도님들 오늘 혹시 우리 마음의 방, 암몬 사람 도비야에게 내어준 마음의 방이 있습니까? 이 아침에 각자의 마음의 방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길 바랍니다. 도비야에게 입이 큰 안방을 내어주고 죄를 안 짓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은 사자의 입에 머리를 넣고서 이 사자가 날 잡아먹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과 같습니다. 악한 영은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 오래 해서 교회를 오래 다녀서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 이제 오늘부터 양육자 반이 시작하는데요. 나는 양육자 반 다 끝나서 이미 양육해서 나는 안수집사라서 이제 다 안다고 아, 더 이상 배울 거 없다 그렇게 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온누리 교회는 배우든지 가르치든지 배우든지 가르치든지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이상은 우리가 늘 하나님 말씀 앞에 그런 자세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에 그러므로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이방인과 절교하고, 절교하고 결혼하지 않겠다고 여러 번 다짐했는데 다짐했지만 이렇듯 다시 넘어진 예루살렘 사람들을 보며 느헤미야의 심정을 오늘 솔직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어처구니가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이 년간 예루살렘 총독으로 성벽 재건을 완공하고 잠깐 동안 이제 그 임무를 완수하, 완수하고 바벨론 왕에게, 페르시아 왕에게 보고하러 간 사이에 다시 돌아왔을 때 이런 일들이 벌어진 것입니다. 믿고 맡겼던 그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이런 일을 벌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 각자의 자리에서 리더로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그 리더로서의 사명, 부르심의 자리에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또 우리를 날마다 도우시고 격려해 주시는 좋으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의 성벽을 잘 지키고 관리해 가야 하는 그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셨을 때 정말 예수님 보셨을 때 어처구니 없는 소행을 저지르지 않도록 오늘 우리 마음과 생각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의 삶을 이 말씀으로 가득 채우고 성령 충만하게 오늘도 정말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포기하지 않고 다시 개혁을 시작합니다. 팔 절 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무 화가 나서 그 방에서 도비야의 모든 살림살이를 밖으로 내던지고는 방들을 정결하게 하라고 명령을 내리고 나서 하나님의 집의 기구들과 곡식 제물과 유향을 그 방에 다시 들여놓았습니다. 이제 철저한 대청소가 시작된 것입니다. 살림살이를 다 내던지고 정결하게 하며 원래, 원래의 그 용도대로 이 방을 채우기 시작합니다. 이 장면을 보면 마치 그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상인들의 그 판매하는 모든 상을 뒤집어 엎고 쫓아내시는 그 장면이 떠오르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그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는 그 장면, 그리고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그곳에서 예수님 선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 정말 이 기도하는 집에 잘 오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왜 분노하면서 상을 둘러 엎으셨을까? 오늘 예수님이 내 마음에, 내 삶에 찾아오신다면 어떻게 하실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 어서 오십시오. 제 마음의 가장 중심에, 가장 좋은 의자에 예수님 오십시오. 앉으십시오. 예수님을 정말 마음의 그 중심에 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예루살렘의 상황을 가볍게 넘기지 않길 바랍니다. 세상과 타협하면서 내어준 방이 있다면 오늘 예수님 앞에, 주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내 마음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성령님과 함께 오늘도 살아갑시다. 주님과 함께 거룩하고 정결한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